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고영 우리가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고영이 지금 주가 하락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이제 재료 소멸이 된 건 아닐까, 의료 에이아이가 끝난 건 아닐까라는 이 두려운 마음 속에서 고영 들고 가고 계실 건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어떤 이야기들이 남아있고 어떤 또 엠오유 계약 체결이 남아있는지 내년 일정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는 시간 아, 가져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아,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이 의료 에이아이 섹터가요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전 매물대가 일봉, 그러니까 일봉 가면 보이실 거예요. 얘네들한테 본전을 준 이유가 뭘까? 지금 여기서 내려가고 죽으려고 구출해 주려고 갔을까? 아니에요. 지금 더 큰 상승세를 만들기 위해서 이십오 년도에 뭐 한 거예요? 다진 거야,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두 명이 더 큰 상승세에 대한 이 모멘텀 부분들, 그러니까 재료에 대한 크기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건데, 제가 요걸까지도 상세하게 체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한 가지만 좀 해주셔야 돼요. 어떤 거냐? 바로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아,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이게 저조차고 누르라는 게 아니라요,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더 이상 발생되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고영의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을 보면은 일단 자 볼게요. 자, 삼 분기 때에 대한 영업이익의 깜짝 실적 이야기가 있었죠. 이천이십육 년 로보틱스에 대한 에이아이 최선 호주가 또 발표가, 발표가 되면서 또다시 좋은 아, 또 모습들이 보여졌, 보여졌었고, 뇌수술용 로봇 이 코, 그러니까 코맥과 FDA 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의문점을 가지셔야 되는 게, 지금 뭐 고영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놓은 로봇가 뭐예요? 카이메로와 그리고 지니언트 클래니얼과 그 다음에 하나 더 뭐 있죠? 노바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노바 같은 경우에는 저가형 로봇이라 어디 시장을 대상으로 해요? 중국과 인도 시장을 대상으로 나가고 있고요. 카이메로랑 지니언트 클래니얼의 미국과 그 다음에 유럽 시장을 어떻게 하고 있다? 장악해 나가고 있어요. 이게 이십육 년도에 본격적으로 매출액으로 들어올 거야. 그러면 고영이 돈이 많아져요, 적어져요? 많아진단 말이야. 그럼 재무의 건전성이 안전화가 발생되면서 주가 또 어떻게 될까? 우상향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카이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가기보다는 내년에는 이 검사 장비로 가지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에스피아이와 오에이아이 그리고 엠피아이라는 이 반도체 패키징 이 검사 장비를 갖고 지금 세계 일 등을 또 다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항상 우리가 이 종목 대응이라는 걸 하실 때요, 이 주요 호재 부분과 리스크 부분을 두 가지로 나눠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돌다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리 좋은 돌다리여도 두드려보고 건너란 얘기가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럼 제가 먼저 리스크 부분 먼저 볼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글로벌 검사 장비에 대한 경쟁이 심화되고 있고요. 의료 사업이라 이게 수익성이 불확실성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높은 valuation이 굉장히 또 부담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카이메로 같은 경우에는 한 대에 얼마예요? 백만 달러야, 여러분들. 백만 달러. 엄청 비싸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수주가 한 삼십 대 정도 들어와 있거든요. 그럼 몇만 달러예요? 삼십 대니까 삼천만 달러를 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미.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알앤디에 대한 투자가 또 부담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바이오주들은 당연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리스크적으로 생각 안 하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주요 upside 부분, 우리가 이 긍정적인 부분을 봤을 때요, 고영은 이미 쓰리디 검사 장비에 대해서 일 위를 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이 퀀텀 점프라는 전망을 가져가면서 매출액을 삼천사백사십억을 아, 받아놨죠. 자, 그리고 이미 뇌수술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FDA 인증을 받아놓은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럼 이 에이아이와 그 다음에 반도체, 로봇 시장에 대한 삼박자가 들어맞으면서 고영은 또 어떻게 될 수 있다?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상세하게 보시기 위해서 이십육 년도에 대한 내가 제가 이 분기별 일정들을 좀 말씀드릴 건데, 우리 주주님들 만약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반드시 좋아요 버튼 꼭 누르셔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만 알고 가면 상-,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그 위에 있던 개인들 또 어차피 투매하는 물량 던지면 어떻게 돼요? 주가 또 빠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합쳐보자라는 의미에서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이십육 년도 일 분기 때 어떤 이야기가 나올 거냐면 의료 로봇에 대한 미국 시장에 대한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될 겁니다. 그럼 에프디에이를 인증한 기반으로 아, 또 시작이 될 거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검사 장비, 지금 신제품 노바에 대한 출처를 하면서 또다시 수익권을 발생시키겠죠. 그럼 중국 시장과 인도 시장을 잡아가면서 동시에 smart factory 비투비 시장도 어때요? 잡아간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 분기 때는 이 파킨슨병에 대한 디비에스 수술 적용 로봇을 확대하면서 반도체 검사 장비와 주요 수, 주요 회복세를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북미와 유럽 시장 수출 비중을 칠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겁니다. 그럼 삼, 사 분기 때 어때요? 미국과 유럽 시장이 납품을 확대시키면서 첨단 패키징 더블유엘피를 제공하면서 검사 장비에 대한 확대를 아, 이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 카이메로에 대한 업그레이드 버전 삼 분기 때 제공이 될 거예요. 이게 뉴스로 뜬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드리는 얘기는 참고로 뉴스로 없는 얘기입니다. 뉴스로 뜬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또 빠른, 아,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사 분기 때 다시 한번 연간 매출 목표액이 달성을 하면서 이십칠 년도도 신사업 로봇 포트폴리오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제가 한번 고영을 볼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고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처음에 어디서 매매했습니까? 여기서부터 매매를 아, 같이 이어갔었는데, 자, 결국 삼만 원 구간까지 도달을 했죠. 잘 봐요. 제가 이거 일봉이랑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일봉이 어떻게 했어? 결국 한 번에 본전을 줬어요. 제가 고영 같은 경우 이거 하방형 매집이라고 했잖아, 여러분들한테. 자, 그럼 빠르게 올라가고 주가를 내려왔는데 이 내려온 거는 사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었을 뿐더러 지금 단타 쳤던 물량들을 어떻게 하는 거야? 털어낸 거야. 그 이후에 어떻게 할까요? 슬금슬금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이십육 년도의 일정과 함께 또다시 어떻게 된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고영이 빠지는 상황 속에서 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엄청난 매수세를 아, 발생시키고 있죠. 자, 일단 외인들의 흐름을 보더라도요. 외인들도 지금 십칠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어떻게 하고 있다? 들고 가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들이 왜 십칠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들고 가고 있을까라는 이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칠 퍼센트만 넘어가도 어떻나 했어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자, 근데 십칠 퍼센트면 굉장히 높게 가져가는 거야. 이들도 왜요? 고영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또 걱정되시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 공매도 물량인데, 지금 고영 공여일 물량 보니까 어때요? 존재하지 않죠? 자, 그렇다라는 건 주가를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전에 이 대차거래 잔고 칠백만 주 빌려놓은 거 있죠. 자, 요것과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신고가 영역을 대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다 빌려놓고요. 여기서 던지는 물량 다 받으면서 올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 창구에도 어떻게 하는 거야? 세력들이 꽉꽉 채워놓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고영 그냥 여기서 포기하셔야 될까? 절대로 아니겠죠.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두 명이 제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까지만 하시더라도 아, 고영 끌고 가 봐야겠다, 괜찮다라고 하셨을 거야. 근데 막상 또 혼자가 되신다 했을 때요, 주가 또 하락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또 바로 불안해지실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왜요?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다 보니까 당연히 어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예요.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해요? 이십육 년도에 관한 미공개 일정들이 이 방향성을 결정 짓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고영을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만약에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라고 하시면 상세하게 포함된 이 미공개 일정들 꼭 확인하고 아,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 간단하게 고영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또 제가 레포트 파일 아, 체크를 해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주주님들 더 이상 혼자서 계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텔레방에 아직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입장이라고만 아, 보내놔 주세요. 그럼 제가 또 전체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모든 자료들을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돈이 들어간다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러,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천구백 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 대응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삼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두 명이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